마스크 좀 주세요.
어, 저 자리에 있는데.
네, 다녀오세요.
양아치, 양아치.
양아치 아니야?
배가 고프네.
불콘. 근데 빨대 불콘.
배가 고프네.
근데 빨대 안
아니 어제 콩씨가 자기가 삼행시 잘하신다고.
삼행시 잘한다고. 홍동우.
동.
동년배.
우.
우리 형.
어, 여기 되게 시원해.
어제
그렇게 반응할 거면은 부탁.
콩씨 왜 댓글 안 타세요?
뭐예요?
제가 두 번이나 알람했는데. 어, 일화 씨 안 타요. 오, 왜, 왜?
아니요, 아 타요.
그러면 댓글 남겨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일하시면 안 가는
몰랐어.
다시 다시가 좋아하는 헬리예요.
바로 이 건물 앞에서 젊은 남녀 삼십여 명이 팬티와 속, 속옷 차림으로 남녀 구별 없이 두들겨 맞고 군용트럭에 끌려갔던 그 공간이기도 해요.
부채, 부채도 있습니다. 오이팔 티비 구독하셔야 합니다.
좋아요도 눌러야 합니다.
구독하셔야 합니다.
좋아요도 눌러야 합니다.
대단한 사람들. 안 내면 나눠드려주게 가위바위보. 안 냈다. 안 냈다. 짠짠짠짠.
지워자.
지워자. 와이파이.
외국에서 파슬리라는
너무 잊어버리면 좀 그러니까 오늘 본 거 한마디씩만 하고 넘어가면 안 될까요?
다 같이 어울리고 하는 게 너무 재밌고요. 일단 말이 너무 재밌고요. 다들 오셔서
재미도 있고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이렇게 해야
빨리 더 내밀어주세요.
이거 긁은 거 같아. 저 조금 더
이 손금의 해석을 아시는 분은 <laughs> 댓글로.
공수부대 상대로 되게 열심히 싸우는 그런 장면이 생각. 지수는 빨래를 가지고 가지 않지. 여기가 지수의 옷장인 것 같아.
아, 그래.
이탈했는데 이탈해서 혼자 갔는데 어, 전시가 되게 좋아.
잘 쉬고 와요.
잘 쉬고 오십시오.
괜마TV 화이팅.
괜마티비
힘 하나도 없어.
이러씨, 이러씨, 집에 가셔야 합니다.
왜요?
이러씨.
좀 이따 갈 거예요.
이러씨, 이러씨.
계속 찍어주세요. 삼십 분 동안.
요즘 가장 행복할 때, 일상 속에서 제일 편안하다고 느낄 때.
정시에 퇴근할 때. 그 유튜브 시작하면서 눈이 지금 너무 간지럽고 완전 안과 한번 가야겠어.
음.
일어나면, 아침에 일어나면은 막 염증 생겨있고
음.
심각한 안구 건조가 왔습니다.
조심해야 돼. 눈 진짜 자주 깜빡여야 돼. 컴퓨터 작업이나 이런 거 영상 작업할 때. <laughs> 어, 정말 잘 깜빡이네. <laughs> 걱정 안 해도 되겠구만.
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까맣다고 놀림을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막 모자 쓰고 선크림 바르고 해서 많이 하얘진 거거든요.
네.
그래도 얼굴은 팔다리는 까매도.
음, 음.
근데 언제지? 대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인가 식당에 갔는데 엄마한테 아 엄마 봐라 너무 까맣다 이렇게 말했는데 엄마가 니 안 까맣다 이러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어?
음.
나 안 까매? 이랬더니 갈색이다. 한 방 먹었습니다. 저 까만 게 아니라 갈색인 거였어요.
얼마나 드릴까요?
맛이 어때요, 보금씨?
하지 마세요. 커피를 잘 모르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파는 맛이 나요, 커피점에서. <laughs> 이 정도면 될까요?
This is designer's cup, you know?
Who's the designer?
덕수.
아 진짜? 당신이 만든 거예요, 직접?
아니요, 저희 컵이라는 뜻입니다.
맛이 어떻죠?
맛있습니다.
좀 더 아. <laughs> 커피 맛이 어떻죠?
어, 그 전에 먹었던 것보다는 향도 있고 맛있어요.
어떤 맛이 나죠?
American fast food style.
안 먹었어, 이 사람. 없어, 저한테. 좀 싱거운 것 같은데? 아닌가?
관리를 얘는? 돼요? 돼요? 너무 비웃는 거 아닙니까?
최대한 균일하게 만. 아니 너무 아니 이거 그냥 드세요. 응. 천천히. 아니 계속 넣, 넣어도 되는데 급하게 넣지 말고. 계속 넣어도 돼. 계속 넣어, 계속 넣어. 그 저절로 가는 거야. 그냥 하면 돼.
맛있습니다. 파는 맛이 나요, 커피점에서.
맛있어요.
향도 입고가 추가되었네요.
어떤 향이 나요?